동빈이 형 화났다.
이거 BC 4쿼터인데 <laughs> 이상하게 설정돼가지고 이어서 찍습니다.
나 좆됐다. 게임 시간 안 가고 있었어.
동영상 이어 붙이는 건 가능하겠지? BC 4쿼터.
아니, 그게 아니고 게임 시간이 안 가고 있었다고.
미친놈 아니야 이거. 그 네가 더 심해.
어떻게 인수야?
너가 제일 나빠. 씨발 시간이 안 가고 있었어. 이거 내가 다 말했어 지금. 녹음으로 녹화됐어.
시간 10초 뺄게.
어. 와, 형님 클러치 짱인디?
메이드가?
아우 좋았는데.
뭔가 좋았다. 드디어 터진다. 드디어 터져. 드디어 터져.
맹준호가 아빠가 되다니.
애가 애를 낳네, 그지?
너보다 어른이야 이제.
됐다. 맹이 제일 어린이 아니었어, 우리 중에?
응. 오른손. <laughs> 왼쪽인데 오른손이었어.
화이링, 화이링.
어, 뭐야. 이거 뭐냐고.
뭐가?
<laughs> 영상 돌려봐봐.
어? 영. 아, 나도 저런 거 하고 싶다.
너의 점프력이라면 할 수 있지 않아?
공중에서 서 있는데?
너도 서. 빠르다.
응.
동빈이 형 연습 때 진짜 다 넣었는데.
다 웃기지 마 지금. 좆된 거 보여주지 마 자꾸. 이게 뭐야? 씨. 파츠 뿌렸어? 뭐야 이거?
<laughs> 댓글에 사약 먹은 장혜빈도 이렇게 피토하지 않겠다.
이거 어떻게 했길래 저런 게 나와?
이것도 저기.
좆된 거 스페셜이야?
어.
씨발. 쇼츠 괴랄한 것만 보네. 아 아파 여기 웃기지 마 진짜 아파. 아 집중해 집중이 안 된다.
경찰차한테 폭죽 쏘고 있어.
어? 야한 거 본다 야한 거.
야, 딸하고 아빠인데 뭐가 야해. 이거
어, 뭐야 지금 벌써 웃긴데. 아 그만 봐. 아 의지의 한국인이었어.
여자 농구 한 쿼터에 0점. 우리은행이랑 신한은행.
30초. 20초. 10초. 9, 8, 7, 6, 5, 4, 3, 2, 1.